지금은 광교호수의 원천호수가 아니라 신대호수로 왔어요. 신대호수. 지금 시간은 이제 9시 정도 됐는데, 배달하다가 예전 살던 집 근처, 예전 살던 집 배달하다 보니까 옛날 추억도 생각나고, 그래서 예전에 많이 달렸던 거리를 한번 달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보시면 아다시피 이 원천호수는 사람이 많은데 신대호수는 사람이 적어요. 이렇게 분위기도 은은하고 이 지역도 이렇게 좀 당연히 아파트들은 이렇게 멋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확실히 저 원천호수보다는 좀 화려하진 않다. 하지만 조용하게 달리긴 좋아요. 사람이 적은 만큼. 뭐 보안은 잘 돼 있어요. CCTV가 많이 있어서 좋고, 예전에 진짜 4년 전, 3년 전 이럴 때 많이 달리던 이 코스입니다. 한쪽은 이렇게 도로로 돼 있고 반대편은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어서 저기 데크거든요. 다. 여기가 너무 좋아요. 길이. 네, 광교호수. 네. 오늘 낮에는 잠시 그 분당 수내동에서 분당 수내동 신해철 거리에서 이렇게 율동공원 쪽으로 달렸고요. 그때 한 10km 좀 넘게 달린 것 같아요. 페이스는 440. 오늘 지금 페이스는 좀 쿨 다운 목적으로 한 520에서 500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걷는, 이 라인들을 많이 걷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. 저 원천 정도로 가줘야지 좀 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아다시피 저 물의 정원 쪽, 그리고 저 데크길, 어휴, 잠깐 세워볼게요. 여기 보면 어디 우주선, 저기 송도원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이렇게 저 사람들도 웃고 있잖아요. 너무 좋으니까. 이 좋은 곳에 달리면 이렇게 사람들도 기분이 좋고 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2.5km 달렸는데 지금 저녁에는 간단히 한 6km 정도 달릴 생각입니다. 본래는 배달을 좀 더 하고 싶었는데 기분도 좀 그렇게 꿀꿀하고 좀 풀고 싶어서 이렇게 러닝하러 왔습니다. 여기 이런 경치들 보면 나도 모르게 좀 기분도 풀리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근데 오늘 저녁에 이제 야간에 그렇게 날씨가 뭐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안개인지 미세먼지인지. 아까 낮에는 좋았는데 예, 아무튼 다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일이 또 월요병인데 월요일 시작 활기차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는 것도 좋은데 구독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구독, 뭐 좋아요는 나중에 하시고 구독 먼저 한번 해주십시오. 이렇게 이런 경치들 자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뵐게요.